세 개 중에 하나는 물린다. 양띠, 쥐띠, 뱀띠. 어떤 사람은 금전이 될 수, 일이 될 수, 몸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삼재가 세 띠가 같이 들어오잖아. 확실한 건. 안녕하세요. 은평구에 살고 있는 소나무 명주신당의 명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또 6월달이 가고 7월달이 왔어요. 그래서 궁금해진 게 2025년에 하반기에 좋은띠, 나쁜띠가 궁금해서 들고 와봤습니다.
신을 좀 불러보고. 내가 얘기하는 거는 좀 참고해서 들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평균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쵸, 그쵸.
보이는 대로 얘기를 할게요.
네.
전체 나이에 들어섰을 적에 닭띠 안 나빠. 그 다음에 토끼띠, 쥐띠, 뱀띠, 그리고 양띠가 이렇게 들어와. 다섯 띠가 되게 좋게 들어오는데 닭띠 먼저 얘기를 하면 닭띠들이 올해 별 나쁜 문제가 없었어. 하반기 가면 갈수록 좀 뭔가 다져지는 해년. 초반에는 내가 좀 뭔가 디디고 올라가야 되는 초반 기운이 그렇게 들어오면 하반의 기운기는 다져졌잖아. 밟고 올라섰잖아. 그러면 꾹꾹꾹꾹 누르는 거거든. 생각지도 않은 노력에 바쁨이 들어온다. 그게 어떤 사람은 금전이 될 수가 있고 일이 될 수가 있고 몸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게 다 틀리다고. 전체적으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이렇게. 근데 이거는 꼭 알아라. 이거 내가 모든 띠 다 얘기할 거야. 초반에 안 좋았으면 하반이 좋을 거고 하반이 안 좋으면 초반이 좋았을 거야. 조그마의 차이점은 들어온다고. 토끼띠가 솔직히 말하면은 요번 삼재가 치고 들어오는 삼재인데 어떤 사람은 피해를 많이 볼 수 있어. 치고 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덜 친다고 얘기를 하면 더 편하겠다. 근데 하나의 뭔가는 걸려. 복삼재건 날삼재건 모은 삼재건 간에 삼재는 어찌됐건 간에 겪어야 될 삼재란 말이야. 삼재가 세 띠가 같이 들어오잖아. 솔직히 제일 좋은 게 양띠야. 그리고 토끼고 그 다음에 돼지야. 지금 20대 때 토끼띠들이 바빠. 60대 토끼띠 괜찮아. 확실한 건 세 개 중에 하나는 물린다. 근데 삼재치고는 요 정도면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 쥐띠 초반에는 안 좋아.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어. 찬바람이 불면서 괜찮아져. 내가 생각하고 이루고자 하는 게 하나씩 풀려. 풀리는 게 어디야? 그냥 무탈하다. 전체적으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안 나쁘다. 뱀띠는 뭐냐면은 좀 여기서 내가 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이 을사년을 맞닥뜨렸을 때 내가 이 기운을 이겨먹어버리면 <laughs> 좋아. 뱀하고 뱀이란 말이야. 이 기운을 내가 꺾거나 타버리면 무탈해져. 근데 못하잖아? 가라앉아. 근데 그러신 분들이 좀 기가 많이 세겠지. 부딪히는 게 들어오거든. 근데 나는 어떤 띠건 간에 해년에 그 띠와 띠가 맞으면은 이거를 부딪혀야 돼야 될 사람들이 있어. 그 기운을 내가 올라타냐 내려앉냐가 중요하거든. 내려앉으면 좀 많이 안 좋지. 구설시비라든지 집안의 우환이라든지 이런 일이 터질 수가 있어. 그래서 내가 올라탔어. 그러면 이제 좋지. 뱀이 날개 달린 형국이지. 근데 이제 그런 뱀띠들이 흔하지는 않아. 그리고 마지막에 양띠는 삼재인데 정말 복삼재로 들어온 게 많아. 삼재가 들어왔으면은 뭘 하나를 쳐야 되거든. 안 친다고. 그리고 만약에 친다 해도 덜 친다고. 그래서 20대 때부터 70대까지 본다면은 계미생도 괜찮고 신미생도 괜찮고 기미생들 괜찮고 59에 정미생도 괜찮고. 그래서 내가 양띠를 삼재치고는 복삼재로 들어왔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삼재 건강, 금전, 뭐 내 주위 환경, 가정 뭐 이런 게 다 칠 수 있는데 유일하게 덜 치는 게 양띠라고. 타격은 오겠지. 근데 그 타격감이 굉장히 세게 들어오지 않아.
반대로 나쁜 띠는요?
돼지띠는 삼재를 타. 또 따지자면은 원숭이, 말, 호랑이, 개띠. 원숭이는 뭔가 자꾸 일이 꼬여. 자꾸 예상치 않은 일들이 자꾸 후타로 들어와. 그리고 이게 풀만 하면 또 뭐가 꼬여. 그러니까 원숭이들은 대체적으로 그래. 그리고 돼지는 내가 삼재 띠 중에 제일 안 좋다고 했잖아. 자나깨나 걱정되는 게 건강이거든. 그리고 사고수. 그리고 말띠들도 좋게 나오지 않아. 버틸 수는 있어. 근데 내가 지금 봤을 때 버틸 수 있는 말이 36. 근데 진짜 안 좋아. 깡으로 버텨야 돼. 이 말띠가 버티는 힘이 강하거든. 을사년이야. 그 뱀이 독이 있겠지? 그거를 버티고 서 있냐? 안 그러면은 그 독이 퍼져서 내가 자빠지냐. 이 형국으로 들어오거든. 그래서 만약에 말띠신 분들이 안 좋으면 되게 안 좋을 거야. 범띠는 내가 왜 그렇게 봤냐면은 해년의 기운으로 봤을 때 꺾이는 기운으로 들어와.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뭔가 한 템포 쉬고 가라는 기운이 들어온단 말이야. 느낌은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내 느낌대로 가지는 않는다고. 자꾸 비껴나간다고. 개띠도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내가 굳이 따지자면은 20살이거든. 그렇게 좋게 안 들어오고, 그리고 60대 안 좋고. 이게 반반으로 나눠. 개띠들이 이제 집요함이 있거든. 물고 안 늘어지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내가 생각이 요게 있으면 요걸 파야 돼. 그리고 행동이 실천에 옮긴다고. 그러면 에너지와 힘을 많이 쓸 거 아니야. 초반 개띠들 뭐 이런 개띠들은 무는 힘이 약해. 턱이 아프니까 놔. 그래서 내가 굳이 뽑자면은 또 그냥 개띠를 얘기를 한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원숭이, 돼지, 말, 범, 개로 하는데 솔직히 개띠는 반반이야.
띠로 설명해 주신 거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개인적으로는 다를 수 있다.
아이, 많이 다르지. 완전 다르지. 여러분 참고해요. 내가 다 그렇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